한 남자가 테헤란 한복판 차도에 그냥 앉아버렸습니다. 경찰차가 다가오고 확성기로 소리를 지르지만 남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냥 가만히 앉아있을 뿐이죠. 이 장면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을 때 전 세계가 숨을 죽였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광장에 그 순간이 떠올랐거든요. 그런데 이건 단순한 정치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이란 화폐 리알화는 달러당 백이십이만까지 추락했습니다. 빵 한 개 가격이 하루 만에 두 배가 됐고 휘발유를 넣으려면 새벽부터 줄을 서야 했습니다. 대학생들이 교정을 점거했고 바자르 상인들이 일제히 셔터를 내렸죠. 근데 여기서 진짜 기막힌 점이 있습니다. 이란은 지구상에서 가장 부유해야 할 나라 중 하나거든요. 석유 매장량 세계 사 위의 천연가스는 러시아 다음 이 위입니다. 팔천만 국민은 중동에서 가장 교육 수준이 높고 위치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황금 교차로죠. 이 정도 조건이면 중동 최강국이 되고도 남을 텐데 대체 왜 국민들이 거리에 나와 앉아버리는 걸까요? 오늘 그 믿기 힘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란이 가진 걸 숫자로 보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석유가 천육백억 배럴로 전 세계의 십 퍼센트입니다. 베네수엘라, 사우디아라비아, 캐나다 다음이죠. 천연가스는 더 무시무시합니다. 삼십이조 세제곱미터로 전 세계 십오 퍼센트, 러시아 다음 이 위거든요. 게다가 이란 땅의 석유와 가스는 채굴이 정말 쉽습니다. 북해처럼 거친 바다와 싸우며 뚫는 것도 아니고 미국처럼 셰일층을 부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땅에 구멍만 뚫으면 솟아나는 수준이거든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위치는 어떨까요? 페르시아만에 접해 있어서 전 세계 석유의 삼분의 일이 통과하는 호르무즈 해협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중국으로 파이프라인만 깔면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국에 직접 공급이 가능하고 유럽으로는 배 한 척이면 닿습니다. 지도를 펴놓고 보면 이란은 정확히 지구 인구의 중심에 있거든요. 서쪽으로 오억 유럽인, 동쪽으로 삼십억 아시아인입니다. 무역하기 완벽한 자리죠. 인구도 엄청납니다. 팔천만 명이 넘는데 단순히 숫자만 많은 게 아닙니다. 이란은 중동에서 교육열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거든요. 대학 진학률이 높고 공대 졸업생도 많고 여성 교육 수준도 상당합니다. 사우디처럼 돈만 많고 기술이 없는 것도 아니고 이집트처럼 사람만 많고 자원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완벽한 조합이죠. 전문가들이 계산해봤습니다. 이란의 잠재력을 따지면 지디피가 최소 일조 달러는 나와야 합니다. 현실을 봅시다. 지디피 사천억 달러입니다. 사우디가 일조이고 터키가 일조 천억인데 이란은 둘 중 어느 나라 절반밖에 안 되죠. 페르시아만 건너편 유에이이는 어떨까요? 인구가 이란의 팔분의 일인데 일 인당 지디피는 열 배입니다. 카타르는 더 심합니다. 인구 삼백만인데 국민들이 이란 사람보다 열다섯 배 잘 삽니다. 바레인, 쿠웨이트도 마찬가지고요. 같은 걸프 지역인데 왜 이란만 이 꼴일까요? 가장 황당한 건 에너지입니다. 세계에서 천연가스가 두 번째로 많은 나라가 자국민에게 전기를 제대로 못 줍니다.
작년 여름 테헤란에서는 하루에 네 시간씩 정전이 됐습니다. 기온이 사십오 도까지 올라가는데 에어컨을 못 돌리는 겁니다. 공장이 멈춥니다. 병원에서 비상발전기를 돌립니다. 이게 천연가스 세계 이 위 보유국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발전소가 낡았습니다. 송전시설도 엉망입니다. 고압 변압기가 고장나도 못 고칩니다. 부품을 못 구하니까요. 근데 이게 시설 문제만은 아닙니다. 더 웃긴 게 있거든요. 이란 정부는 에너지를 거의 공짜로 줍니다. 전기요금이 말도 안 되게 쌉니다. 천연가스 가격도 마찬가지죠. 국민 인기를 얻으려고 그렇게 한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사람들이 에너지를 물쓰듯 합니다. 여름에 에어컨을 이십사 시간 틀어놓습니다. 겨울에 난방을 최대로 합니다. 전기를 아낄 이유가 없거든요. 어차피 거의 공짜니까요. 더 가관인 건 암호화폐 채굴장입니다. 테헤란 곳곳에 불법 채굴장이 생겼습니다. 컴퓨터를 수백 대 돌려서 비트코인을 캡니다. 전기를 엄청나게 먹는 작업인데 이란에서는 전기가 거의 공짜니까 남는 장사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암호화폐 채굴 때문에 정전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진짜 이유는 낡은 시설과 엉망인 관리인데 말이죠. 덴마크와 비교해볼까요? 덴마크는 일 인당 에너지를 이란보다 적게 씁니다. 근데 경제 규모는 다섯 배 큽니다. 이란은 에너지를 펑펑 쓰면서 경제는 바닥을 기는 거죠. 세계에서 가장 비효율적인 경제 중 하나입니다. 에너지가 너무 많으니까 아무도 아껴 쓸 생각을 안 하는 겁니다. 석유를 팔아야 하는데 그것도 엉망입니다. 정유시설이 부족합니다. 한때는 이런 웃긴 일이 벌어졌습니다. 석유는 엄청나게 많은데 정제를 못하니까 휘발유를 수입했습니다. 원유를 팔고 휘발유를 사온 겁니다. 말이 됩니까? 이천십 년대 초반에 제재가 더 심해지니까 급하게 정유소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만든 휘발유 품질이 형편없었습니다. 채 넣으면 엔진이 망가집니다. 배기가스가 심해서 테헤란 하늘이 매연으로 뒤덮입니다. 그래도 팔아야 합니다. 자급자족해야 하니까요. 휘발유 가격은 어떨까요? 공식 환율로 계산하면 리터당 칠십 센트입니다. 근데 공식 환율은 허구입니다. 실제 암시장 환율로 계산하면 리터당 오 센트거든요. 미국 돈으로 갤런당 십칠 센트입니다. 세계 최저가죠. 이렇게 싸니까 뭐가 생겼을까요? 밀수입니다. 사람들이 드럼통에 휘발유를 담습니다. 그걸 트럭에 싣습니다. 국경을 넘깁니다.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터키로 넘기는 거죠. 그쪽에서 팔면 수십 배 이익입니다. 위험하지만 돈이 됩니다. 이란 국경 마을에서는 이게 가장 큰 산업입니다. 젊은이들이 대학 가는 것보다 국경에서 기름 나르는 게 돈이 되니까 그쪽으로 갑니다. 이란에서 가장 돈 되는 석유 사업이 뭔지 아십니까? 유전 개발이 아닙니다. 정유소 운영도 아닙니다. 드럼통 밀수입니다. 세계에서 석유가 네 번째로 많은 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이 이겁니다. 수천만 명을 먹여 살릴 자원으로 국경에서 암시장 장사나 하고 있는 거죠. 근본적인 문제를 봅시다. 이란 경제는 석유에 완전히 의존합니다. 수출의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석유와 가스거든요. 정부 수입의 절반도 여기서 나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고요? 경제학의 네덜란드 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원이 너무 많으면 다른 산업이 죽는 현상입니다. 석유 수출이 잘 되면 환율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제조업 제품이 비싸져서 수출이 안 됩니다. 결국 모든 경제가 석유에만 의존하게 되는 거죠.
이란이 딱 그겁니다. 석유 가격이 오르면 나라가 좋아지고 떨어지면 나라가 무너집니다. 그래프를 보면 신기합니다. 국제 유가와 이란 지디피가 똑같이 움직입니다. 완전히 석유에 목숨을 건 겁니다. 문제는 이 돈이 제대로 안 쓰인다는 겁니다. 석유 돈은 정부로 들어갑니다. 정부는 그 돈을 보조금으로 뿌립니다. 에너지 보조금, 빵 보조금, 쌀 보조금, 온갖 보조금이죠. 국민들은 당장은 좋아합니다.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근데 이게 독이 됩니다. 보조금으로 먹여 살리다 보니 비대한 공공부문만 커집니다. 정부기관, 공기업에서 수백만 명이 일합니다. 생산성은 낮습니다. 월급은 제때 안 나옵니다. 그래도 해고는 안 됩니다. 민간 기업은 제대로 못 큽니다. 보조금 받는 국영기업과 경쟁이 안 되거든요. 부패도 엄청납니다. 석유돈이 제대로 쓰이지 않습니다. 권력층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정유소 건설 프로젝트를 합니다. 예산이 십억 달러입니다. 실제로는 삼억만 쓰고 칠억은 누군가 먹습니다. 이게 일상입니다. 정부가 여러 번 개혁을 시도했습니다. 공공부문을 줄이고 민간 경제를 키우겠다고 했죠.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민간 기업들도 보조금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보조금 없으면 경쟁력이 없습니다. 전체 경제가 석유돈 나눠 먹기로 굳어진 겁니다. 최근 상황을 봅시다. 이천십팔 년 트럼프가 핵 합의에서 탈퇴했습니다. 제재를 다시 강화했죠. 이란 경제는 이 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했습니다. 석유 수출이 하루 이백오십만 배럴에서 사십만 배럴로 뚝 떨어졌거든요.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정부는 군대를 풀어 진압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좀 나아지는 것 같았습니다. 중국이 본격적으로 사주기 시작했거든요. 공식적으로는 제재를 지키는 척하지만 뒤로는 사들입니다. 중국 회사들이 이란 석유를 싣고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로 갑니다. 거기서 다른 배로 옮겨 실어 중국으로 들어갑니다. 서류상으로는 말레이시아산이 되는 거죠. 석유 수출이 하루 백오십만 배럴까지 늘었습니다. 경제가 조금씩 회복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연평균 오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정부는 안도했습니다. 국민들도 조금 숨통이 트였죠. 그런데 최근 들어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미국이 중국 수입업체들까지 제재하기 시작했거든요. 유엔도 스냅백 조항을 발동했습니다. 핵 합의를 위반했다는 이유로 제재를 다시 강화한 겁니다. 석유 수출이 다시 줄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백오십만 배럴에서 백이십만 배럴로 떨어졌습니다. 게다가 국제 유가도 떨어졌습니다. 올해 삼월에는 배럴당 칠십 달러였습니다. 지금은 오십 달러도 안 됩니다. 이란은 제재 때문에 할인해서 팔아야 하는데 할인폭이 더 커졌습니다. 삼월에는 배럴당 삼 달러 할인이었습니다. 지금은 팔 달러를 깎아줘야 합니다. 계산해 보십시오. 수출량도 줄고 가격도 떨어지고 할인폭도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석유 수출로 벌어들이는 달러가 급격히 줄어든 겁니다. 그러자 환율이 폭발했습니다. 리알화가 사상 최저치를 찍었거든요. 공식 환율은 달러당 사만 리알 정도입니다. 근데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실제로 거래되는 암시장 환율은 달러당 백이십만 리알입니다. 공식 환율의 삼십 배입니다. 정부가 발표하는 숫자는 그냥 허구고 사람들은 암시장 환율로 살아갑니다. 달러를 구하려고 난리죠.
물가는 끝없이 올랐습니다. 공식 인플레이션이 사십팔 퍼센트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칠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봅니다. 지난 칠 년 동안 생필품 가격이 천 퍼센트 올랐습니다. 열 배가 된 겁니다. 빵 한 개가 칠 년 전에 일만 리알이었습니다. 지금은 십만 리알입니다. 계란 한 판이 오만 리알이었습니다. 지금은 오십만 리알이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만 열 배 오른 겁니다. 정부가 화폐 개혁을 발표했습니다. 리알화에서 영을 네 개 떼어내기로 했습니다. 일만 리알을 일 토만으로 바꾸는 거죠. 숫자가 너무 커져서 계산이 안 되니까요. 근데 이게 해결책일까요? 돈의 가치는 그대로인데 숫자만 줄인다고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 그냥 보기 좋으라고 하는 거죠. 자본 유출도 심각합니다. 돈 있는 사람들은 돈을 해외로 빼돌리고 있습니다. 이란 경제를 안 믿는 겁니다. 이란 중앙은행 발표로도 올해 이 분기에 구십억 달러가 빠져나갔습니다. 역대 최고 규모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을 겁니다. 암시장으로 빠져나가는 돈은 집계도 안 되니까요. 부자들은 달러를 사서 두바이 부동산에 투자합니다. 터키 은행에 돈을 넣습니다. 자녀를 유럽에 유학 보내면서 돈을 빼냅니다. 이 모든 게 악순환입니다. 경제가 나빠지니까 정부는 보조금을 더 줘야 합니다. 사람들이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보조금을 주려면 석유를 더 팔아야 합니다. 근데 석유는 제재 때문에 잘 안 팔립니다. 그러니 화폐 가치가 떨어집니다. 물가는 오릅니다. 사람들은 더 힘들어집니다. 정부는 또 보조금을 늘리려고 합니다. 돈이 없으니 화폐를 찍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더 심해집니다. 돌고 도는 거죠. 이천십구 년에 정부가 휘발유 보조금을 줄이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가격을 세 배 올린다고 했죠. 그날 밤 전국이 불탔습니다. 혁명 이후 최악의 시위였습니다. 사람들이 고속도로를 막았습니다. 주유소를 불태웠습니다. 은행을 부쉈습니다. 정부는 뭘 했을까요? 인터넷을 완전히 차단했습니다. 혁명 수비대를 풀었습니다. 사흘 만에 수백 명이 죽었습니다. 외신은 천오백 명까지 추정하기도 했죠. 보조금을 건드리는 게 정권 붕괴로 이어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는 개혁을 못합니다. 개혁하면 당장 시위가 터집니다. 그렇다고 현 상태를 유지하면 경제가 계속 무너집니다. 진퇴양난이죠. 근데 개혁을 할 수 없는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권력 구조입니다. 이란의 실권자는 대통령이 아닙니다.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입니다. 그는 올해 팔십오 세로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삼십육 년째 이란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사 년마다 바뀝니다. 근데 실제 권력은 하메네이가 쥐고 있죠. 대통령이 뭘 하고 싶어도 하메네이가 안 된다고 하면 끝입니다. 대통령은 그냥 실무자일 뿐입니다. 하메네이 밑에 혁명수비대가 있습니다. 이들이 진짜 권력입니다. 정규군보다 강하고 경찰보다 무섭습니다. 이란 경제의 상당 부분을 장악하고 있거든요. 건설 회사를 소유하고 있고 석유 밀수를 통제하고 수입을 독점하고 항만을 운영합니다. 공식적으로는 군사 조직이지만 실제로는 거대 재벌입니다. 이란 경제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이들이 통제한다고 봅니다. 하메네이와 혁명수비대는 개혁을 원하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개혁하면 자기들이 권력을 잃거든요.
경제를 개방하고 서방과 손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외국 기업이 들어옵니다. 투명성이 요구됩니다. 사람들이 자유를 원하게 됩니다. 그럼 지금의 신정체제가 흔들립니다. 권력을 지키려면 현재 시스템을 유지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시위가 일어나면 무자비하게 진압합니다. 대통령이 대화하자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대통령은 권한이 없으니까요. 대통령은 하메네이가 골라서 승인한 사람입니다. 꼭두각시죠. 실제 결정은 최고 지도자와 혁명수비대가 내립니다. 이들에게는 강경 진압만이 답입니다. 양보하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양보하면 국민들이 더 많은 걸 요구할 거라고 보는 거죠. 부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석유 돈이 제대로 국민에게 가지 않습니다. 권력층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하메네이의 재산이 얼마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추정치는 수백억 달러입니다. 혁명수비대 장성들도 억만장자들입니다. 이들이 건설 프로젝트를 따내고 수입 허가를 받고 석유를 밀수합니다. 개혁하면 이 사람들이 돈을 못 버니까 절대 안 하는 겁니다. 젊은 세대를 봅시다. 이들은 절망합니다. 대학을 나와도 일자리가 없습니다. 취업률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공대를 나와도 택시 운전을 합니다. 의대를 나와도 외국으로 갑니다. 이란에 남아서 미래를 볼 수 없으니까요. 두뇌 유출이 오십 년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매년 수만 명의 인재가 떠납니다. 의사, 엔지니어, 과학자, 프로그래머들이 캐나다로, 독일로, 호주로 갑니다. 남은 젊은이들은 어떻게 할까요? 결혼을 미룹니다. 아이를 안 낳습니다. 인구 구조가 재앙입니다. 출산율이 폭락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여성 한 명당 아이를 여섯 명 낳았습니다. 지금은 일 점 칠 명입니다. 저소득 국가 중 최저 수준입니다. 젊은이들이 아이를 안 낳습니다. 결혼도 늦게 하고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으니까요. 미래가 불확실하니까요. 그러면서 인구는 빠르게 늙어갑니다. 이십 년 뒤면 이란은 초고령 사회가 됩니다. 생산 가능 인구는 줄고 부양해야 할 노인은 늘어납니다. 연금 시스템도 없습니다. 의료 시스템도 무너지고 있습니다. 재앙이 예고되어 있는 겁니다. 정부는 출산 장려 정책을 펼칩니다. 근데 젊은이들은 코웃음 칩니다. 먹고 살기도 힘든데 무슨 아이를 낳냐는 거죠. 이란 정부는 지금 진퇴양난입니다. 서방과 협상하려면 핵 프로그램을 포기해야 합니다. 근데 그러면 강경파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핵은 권력의 상징이거든요. 핵을 포기하면 약해 보입니다. 국민들한테도 약해 보이고 적들한테도 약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핵 프로그램을 계속하면 제재가 더 심해지니까 경제는 더 망가집니다. 최근 대통령이 미국과 대화하겠다고 했습니다. 경제가 너무 안 좋으니 제재 완화라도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하메네이가 허락할까요? 서방과 손잡는 건 굴복으로 보입니다. 삼십육 년간 미국과 싸워온 사람이 이제 와서 협상하면 체면이 깎입니다. 권력 기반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협상은 말만 나오고 실제로는 진전이 없습니다. 뉴스에 나옵니다. 이란 대통령이 유엔에서 연설합니다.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중국이라는 파트너도 완전한 해법은 아닙니다. 중국은 이란 석유를 사주지만 이란이 원하는 만큼 돈을 주지 않습니다. 제재 위험을 감수하면서 사주는 건데 그 대가로 헐값을 요구합니다. 배럴당 십 달러에서 십오 달러를 깎습니다. 이란은 선택권이 없으니 받아들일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중국도 미국과 정면으로 부딪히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뒷거래하는 선에서 끝냅니다. 이란이 정말 위기에 처하면 중국도 도와주지 않을 겁니다. 이란의 이웃 나라들을 봅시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석유돈으로 네옴시티라는 미래 도시를 짓습니다. 오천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관광 산업을 키웁니다. 경제 다각화를 시도합니다. 유에이이는 두바이를 세계적인 금융 허브로 만들었습니다. 세계 최고 높이 빌딩을 세웠습니다. 엑스포를 유치했습니다. 카타르는 월드컵을 개최하고 세계 최고 항공사를 운영합니다. 같은 석유를 팔면서 왜 이란만 이 꼴일까요? 이유는 명확합니다. 다른 나라들은 서방과 협력했습니다. 자본을 받아들였고 기술을 받아들였습니다. 석유 회사를 상장했고 외국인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이란은 다른 길을 갔습니다. 고립을 선택했죠. 아니, 강요당했고 그걸 유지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 대가를 사십오 년째 치르고 있는 겁니다. 사우디나 유에이이도 문제가 많습니다. 독재 국가입니다. 인권을 탄압합니다. 언론을 통제합니다. 여성 억압도 심합니다. 근데 최소한 경제는 돌아갑니다. 국민들은 물질적으로 풍요롭습니다. 세금도 없습니다. 교육도 무료고 의료도 무료입니다. 이란은 어떨까요? 독재도 하면서 경제도 망가뜨렸습니다. 최악의 조합이죠. 이란 국민들은 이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른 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봅니다. 브이피엔을 돌려서 페이스북을 하고 인스타그램을 봅니다. 정부가 차단해도 방법을 찾습니다. 자기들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는데 정권 때문에 못 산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시위가 끊이지 않는 겁니다. 이천구 년 녹색혁명이 있었습니다. 선거 부정에 항의하는 시위였죠. 이천십칠 년 경제 시위가 있었습니다. 물가 상승에 분노한 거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휘발유 시위가 있었습니다. 보조금 삭감에 반발했죠. 이천이십이 년 여성 시위가 있었습니다. 히잡 강제에 저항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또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화폐 폭락과 생활고 때문이죠. 매번 정부는 강제로 진압했습니다. 인터넷을 차단하고 군대를 풀었습니다. 사람들을 쏘고 체포하고 고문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지나면 또 터집니다. 정부도 불안합니다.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모릅니다. 경제가 더 나빠지면 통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군인들도 월급을 못 받으면 총을 안 겨눌 수 있습니다. 혁명수비대도 자기 가족이 굶으면 명령을 안 들을 수 있습니다. 정권도 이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대화를 하자고 합니다. 개혁을 하겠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는 아무것도 바꾸지 않습니다. 말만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또 분노합니다. 또 거리로 나옵니다. 또 진압합니다. 이게 반복됩니다. 이 모든 비극이 더 안타까운 이유가 있습니다. 이란은 사실 믿기 힘든 잠재력을 가진 나라거든요. 석유, 가스, 인구, 교육, 위치 모든 게 완벽합니다. 제대로만 했으면 중동 최강국이 되었을 겁니다. 터키와 사우디를 합친 것보다 강했을 겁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었을 겁니다. 근데 사십오 년간 잘못된 선택으로 그 모든 잠재력을 날렸습니다. 제재도 물론 큰 이유입니다. 미국과 서방의 압박이 이란을 힘들게 한 건 사실입니다. 근데 제재만으로는 설명이 안 됩니다. 같은 제재를 받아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다릅니다. 이란은 최악의 선택들을 계속했습니다. 부패를 방치했고 보조금을 남발했고 경제를 석유에만 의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권력층이 개혁을 거부한다는 겁니다.
지금도 개혁의 기회는 있습니다. 핵 프로그램을 포기하고 서방과 협상할 수 있습니다. 경제를 개방하고 투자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부패를 척결하고 보조금을 개혁할 수 있습니다. 민간 경제를 키우고 제조업을 육성할 수 있습니다. 근데 권력층이 선택하지 않습니다. 선택하면 자기들이 권력을 잃으니까요. 그래서 국민만 고통받는 겁니다. 테헤란 거리에 홀로 앉아있던 그 남성은 상징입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거죠. 세계 최고 에너지 부국에서 전기가 끊기고 물가가 열 배 오르고 미래가 안 보이는 현실에 대한 분노입니다. 팔천만 이란 국민의 절규입니다. 이란 정부가 변화를 선택하지 않으면 그 분노는 계속 쌓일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를 겁니다. 역사가 증명하듯이 말입니다.